네, 안녕하십니까. 베트남경제연구소 오드리입니다. 최근 한 삼, 사 년 딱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모두가 그러진 않지만 일부 분들이 제 지인들 중에서도 이 사이비 종교인 것 같아요. 자기가 원하는 대답이 아니면 거짓말 치지 말라고. <laughs> 아니, 내 생각을 물어봐 놓고서 <laughs> 물어보면 아니, 거짓말 치지 말라고 원하는 대답을 끝까지 듣고 싶어 해요. 아, 진짜 너무 힘들게 사는 것 같아요. 이 사이비 종교 한쪽을 너무 신봉하는 게 그게 사이비 종교죠. <laughs> 이 사이비 종교는 정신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오늘은 베트남에서 혐한 분위기가 있나 없나에 대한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인들이 많이 물어봐요. 언론을 보고. 저는 아직까지 혐오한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생활을 하면서 느꼈던 걸 말씀드릴게요. 제가 통화를 하면서 버스를 탈 때가 되게 많아요. 제가 한국어를 쓰고 있어도 제 주변에 그냥 안 씁니다. 카페, 식당도 마찬가지고요. 평소랑 똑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출입을 거부당하던가 승차를 거부당했다 라는 지인들이 있고, 그걸 제외하고 인터넷상에서 두 번 있습니다. 이 베트남도 현지에 교민들 단톡방이 있어요. 어떤 베트남 분이 들어오셔서 한국 뉴스의 댓글 이렇게 번역이 돼 있는 것들을 올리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욕을 하고 바로 나가버리더라고요. 제가 경험한 거는 이 정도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분명 누군가는 이렇게 분위기를 조장하는 사람이 베트남 내에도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일반적이라고 생각하진 않고요. 베트남의 특성을 말씀을 드리면 공산국가입니다. 경제적인 부분에서는 자본주의적인 부분이 오히려 한국보다 더 강하다고 느낄 때가 많은데, 우리나라와 같은 자유민주주의 국가는 다양한 의견이 이렇게 존중을 받잖아요. 하지만 공산국가는 한 방향의 의견으로 최대한 몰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산 진영과 자유민주주의 진영이 표대결이나 이런 부분에서 무조건 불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에스엔에스에서 이런 걸 많이 보면은 어, 이런 의견이 되게 딱 하나로 일치가 되는 공산주의의 느낌이 날 때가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랑은 좀 관련이 없는데요. 예전에 베트남이 축구를 했는데 이 청원에 동의를 하라고 베트남 분들이 공유를 하는 걸 봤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국민청원 진짜 문제 많다 생각해요. 한국 정치는 한국 여론이 해야 하잖아요. 마지막으로 요즘 이거를 지인들이 많이 물어봐요.
어, 절대 그렇게 모범으로 보지 않습니다. 뭐 제가 받을 수 있는 정보는 미국과 제가 미국에도 살았기 때문에 베트남 분위기 정도입니다. 세계의 모범이라는 분위기는 전혀 없고요. 언론이라는 게 결국 이해관계가 있다고 제가 많이 말씀드리잖아요. 얻는 게 뭐냐, 이 기사가 나왔을 때 그걸 맨날 생각을 해야 돼요. 오히려 저는 이 사태에서 질문을 많이 받았던 게 중국인 입국을 왜 안 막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베트남의 혐한에 대한 분위기는 대체적으로 없다. 극성인 사람은 어느 나라를 가나 있잖아요. 극단적으로 생각하는 분들은 어느 나라나 있기 때문에 그 정도는 저는 보편적이라고 보기는 힘들다고 생각합니다.